아, 70일.
뭐라고?
70일.
70일?
어, 11번째.
아, 그 책 같은 웨이브.
아니지, 나 70일 처음이구나. 맞아, 나 최고 기록이야.
처음이다.
어, 나 최고 기록이야.
11번은 다 아니야?
어,
했나 보네.
어, 착각했어.
아,
이제 형 하는 걸 보고 내가 너무 고통받다 보니까 이제 내가 형이 된 것 같아.
아, 아, 고통을 나누는 남자.
어,
오케이.
음, 아무렇지 않다, 이제.
아, 29. 너무 싫어, 여기. 솔직히 말해서 맵이 싫어.
템토?
아예 템포 말고.
음.
텐서. 템포는 뭐 그냥. 왜 죽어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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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또 미치건이야, 또 미치건이야, 또 미치건이야.
내가, 어?
깼어, 뭐야.
GG.
이
처음이네, 이제.
와, 뭐야. 와, 와, 뭐야.
야, 야, 처음 클리어 축하해.
와, 와, 제클, 제클 벌써 했어, 제클.
그래서 캔서 제크레트 Baeru. 이제.
와.